중국이 이십 년 전 같으면은 진짜 중국이 뭐 미국 항모전단을 저지해, 아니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겠는데 지금은 그게 현실적으로 무시할 수 없는 위협이 돼 있거든요, 지금.
네.
글로벌하게 전부 다 움직여야 되는 군대지 않습니까, 미국 해군은. 그런데 반면 중국은 원하는 곳에 거의 모든 전력을 집중할 수 있는 이런 입장, 이런 입장이다 보니까.
안녕하세요. 박종훈의 경제한방입니다. 유럽과 중동에서 전쟁이 계속되고 있지만 아마도 세계가 더 걱정하는 리스크는 미국과 중국의 갈등일 것 같은데, 특히 군사력 부문에서도 이제는 미국과 중국의 싸움이 치열한 것 같습니다. 이 경쟁 어떻게 봐야 될지 군사 전문지 플래툰의 홍희범 편집장을 모셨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예.
중국군이 예전에는 좀 우습게 보였던 적도 사실 있거든요.
그렇죠. 예.
근데 지금은 많이 달라진 것 같습니다. 일단 미국이 발표한 중국 군사력 보고서만 봐도 무엇보다 핵탄두 오월 현재 오백 개 이상이고 앞으로 더 늘릴 것이다, 이렇게 전망을 했더라고요.
그렇죠. 예.
네, 어떻게 보십니까?
솔직히 말해서 지금 중국이 옛, 옛날보다 훨씬 강해졌다. 이건 뭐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고요. 군사력 면에서도 뭐 진짜 속된 말로 돈이 깡패라고 이십 년 동안 뭐 국방비 늘어난 증가 추세가 뭐 어마어마한 수준이다 보니까 진짜 딱 돈 들이면 들인 만큼 어쨌든 결과가 나오거든요. 그러면서 보면 진짜 지금 중국이 뭐 핵과 재래식 두 분야 모두에서 과거에 비하면 엄청나게 성장했다. 이거 뭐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지금.
그런데 이제 미국하고 비교해 보면 아직은 한 십분의 일 정도밖에 안 되는 거죠? 이건 어떻게 봐야 되나요?
아, 이게 참 뭐 핵탄두 숫자로 보면은 뭐 그 정도 아니냐 이렇게 얘기할 수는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중국이 이미 세계 삼 위의 핵보유국이라고 해, 한 상황이거든요, 지금. 그것만으로도 어떻게 예, 예전하고 많이 엄청난 차이가 있는 거고, 그리고 워싱턴에서 핵군축 회담을 한다 뭐 이런 얘기를 있지 않습니까? 음. 일단 미국이 중국을 뭐 핵군축 협상의 counterpart로 인정한 자체가 이미 상대의 역량을 상당 부분 인정했다. 초강대국 이론 중 하나로 인정했다. 이렇게 봐도 무방하지 않을까. 이 정도 이렇게 봐요, 저는. 물론 군축 협상을 통해 가지고 중국의 어떤 핵전력 상승을 억제하려는 그런 것도 있겠지만 애당초 이런 협상 없이도 억제할 수 있다고 봤으면 안 했겠죠.
해상 전력이 어쨌든 패권 전쟁에서 굉장히 중요하니까 양국의 해상 전력 어떻게 봐야 될지 미국과 중국 어떻게 보십니까?
중요하죠. 예. 어, 뭐 아직까지는 미국이 확실한 우위죠. 근데 지난 이십, 삼십 년간 중국과 미국의 어떤 해군력 격차라는 게 사실 삼십 년 전에 중국 해군이라는 거는 자위대가만 나서도 그냥 밟을 수 있는, 일본 해상자위대만 나서도 속된 말로 밟을 수 있는 정도로 정말 빈약한 배숫자만 많지 정말 어마어마한 구식들이고 그랬는데, 이제는 이미 아시아에서 단독으로 이길 수 있는 나라가 없어요, 중국을. 해상자위대조차 이제 미국하고 손을 잡지 않으면은 중국 해군하고 상대할 수 없다. 지금 이런 위기감을 확실하게 느끼고 있는 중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미국 입장에서도, 게다가 또 미국 같은 문제 경우는 이게 글로벌하게 전부 다 움직여야 되는 군대지 않습니까? 미국 해군은. 그런데 반면 중국은 원하는 곳에 거의 모든 전력을 집중할 수 있는 이런 입장, 이런 입장이다 보니까 국지적으로는 중국이 충분히 우세를 점할 수 있는 그런 시츄에이션도 나올 수 있지 않겠냐. 이제 이런 우려가 있는 거죠.
음. 이번에 우크라이나전에서 제가 어, 가장 놀랬던 건 탱크의 효용성이 많이 떨어지고 오히려 제블린 같이 이제 개인 단독 어, 병기로도 탱크를 충분히 잡을 수 있게 되니까, 전에 들었던 말이지만 이 해상 전력에서도 이게 궁금하더라고요.
아,
항공모함을 충분히 미사일로 때려 잡을 수 있기 때문에 항공모함이 중국 영해에 가까이 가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다. 이런 얘기를 한번 전에 들은 적이 있는데 요건 어떻습니까?
아주 틀린 말은 아니에요. 음. 실제로 지금 미국 항모전단이 중국에 진입할 수 있겠냐, 음. 과연 그게 가능하겠냐라고 좀 의문을 가지는 사람들이 꽤 있거든요.
네, 무기 체계가 바뀌어서 온 거죠. 그러니까 그게.
그렇죠.
네.
아니, 물론 지금 경제수역이라는 게 중국이 일방적으로 주장하는 이런 거는 좀 제외하더라도 흔히 얘기하는 중국 근해에 쉽게 들어갈 수 있겠냐는 최소한 미국 해군조차도 이제는 만만하게 보고 쉽게 들어갈 수는 없다 이런 거죠. 들어갈 수 있다 쳐도 리스크를 감수해야 되는 거고. 그렇죠. 확실히 옛날하고는 다릅니다, 지금.
네. 그러니까 항공모함을 정말 전쟁 무기로 썼을 때 예전에 우리가 이 차 세계대전 때 항공모함이 진짜 정말 막강했잖아요.
그렇죠.
하나하나가 진짜 걸어다니는, 아니, 배 위에서 진짜 군사기지 역할을 했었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지금도 전쟁이 나면 여전히 항공모함은 강력할까요?
무시는 못하는 게 적국 해역에 가까이는 못 간다 치는데 바꿔 말하면 항공모함도 장거리 타격 수단을 갖추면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건 아니거든요. 지금 그래서 미국도 어떤 항모의 어떤 투발거리를 최대한 또 늘려보려고 계속 지금 고민을 하고 있는 거고, 그러니까 창과 방패의 싸움인 거고, 근데 항모가 중요한 거는 단순히 뭐 거기서 비행기를 띄운다 그 자체보다도 어떤 플랫폼으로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다 이런 어떤 특징이 있기 때문에 그걸 어떻게 활용하냐는 결국 그 운용하는 국가의 어떤 지혜인 거죠. 무조건 뭐 지금까지 어떤 운용되던 무기체계의 기준만 봐서 항모가 쓸모가 있냐 없냐 이렇게 단정하기 힘들 거라고 보긴 합니다. 저도 지금.
네.
예.
또 역으로 좀 여쭤보겠습니다. 중국이 항모라는 걸 만들긴 만들었는데 이 기술력이 너무 형편없어서 이게 무슨 항모냐 이런 견해도 있더라고요.
그렇죠. 예.
이건 또 어떻게 보십니까?
그것도 간단하게 얘기할 부분은 아니에요.
네.
왜냐하면은 중국이 무기체계 전반적으로 지난 이십 년간의 어떤 성능의 향상이라는 게 만만치가 않거든요. 그리고 어떤 배를 만드는 경험이나 이런 것도 꾸준히 올라가고 있고, 그리고 사실 중국 항모에 대해서 뭐 이게 좋다 나쁘다 어쩌고 판단하는 것도 결국은 뭐 위성사진 같이 또 어떤 제한된 정보만 가지고 판단하는 거기 때문에 섣불리 야 이거 중국 항모는 못 쓴다 이렇게 판단하기 아직 시기상조라고 보긴 합니다. 아, 물론 당연히 미국보다 떨어지겠죠. 지금 당장보다 앞으로 어떻게 발전할지 이거를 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실제로 보면은 중국이 러시아에서 받아가지고 그 개조를 해서 만든 랴오닝 일본함이죠.
네.
사실 그것만 해도 최소한 지금 러시아가 운용하고 있는 것보단 나아요.
어, 개량이 됐어요, 거꾸로? 네.
그러니까 러시아가 너무 그동안 뭐 제대로 투자를 못한 것도 크긴 하겠지만 어쨌든 최소한 지금 러시아보단 나은 상황이에요.
<laughs> 오. 네.
아무리 봐도 지금. 예.
자, 그러면 미래를 보기 위해서 결국은 국방비, 현재 쓰고 있는 국방비가 자꾸만 늘어난다면 미래가 바뀔 수밖에 없는데 중국이 어, 십 퍼센트에 가까운 국방비 예산 해마다 계속 이렇게 늘려서 편성하는 행보, 결국은 이것도 일 등과 이 등의 어떤 추세, 어떤 물론 미국이 훨씬 위에 있지만 이렇게 근접하는 중국의 모습을 만들어내게 되겠죠?
그렇죠. 이미 근접하고 있죠, 꽤. 한 이십 년 전만 해도 뭐 비교를 하는 자체가 에이, 뭔 비교를 하냐 그런 정도인데 지금은 팔 대 삼 정도. 그러니까 미국이 팔이면 중국이 삼. 적다곤 하지만 무시할 수 있는 단계가 이미 아닌 거고, 게다가 또 중요한 게 미국 같은 경우는 이 흔히 얘기하는 어떤 경상비라고 하나요? 어떤 뭐 인건비라든가 뭐 유지비용 뭐 또 이런 그런 부분이 상당 부분인데 중국 같은 경우는 순수 전력에 투자하는 돈이 좀 더 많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전력 투자라는 측면에서 보면은 그 격차는 단순한 어떤 국방비의 어떤 비율보단 조금 더 적어진 그런 상황이라고 봐야겠죠.
그야말로 뭐 미국 뭐 예를 들어서 장교들한테 <laughs> 엄청나게 뭐 예를 들어 한 달 월급으로 뭐 지출하는 게 있다.
예.
중국은 월급이 훨씬 적다. 이런 것들도 차이를 만들겠네요. 예를 들자면.
뭐 어떻게 보면 그런 거죠.
네.
예.
그런데 이게 군사력이라는 게 이제 돈도 중요하지만 또 하나는 질적인 평가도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실전 경험. 이건 또 미국이 훨씬 유리하지 않습니까?
아, 그거는 부인할 수 없죠.
네.
실전 경험도 경험이고 또 아직까지는 미군이 단순히 어떤 경험이 많다는 걸 떠나가지고 그 경험을 계속 살리고 계승하고 반영하는 그래서 문화적인 장점은 중국뿐 아니라 다른 나라들하고 비교해도 최고예요. 제가 보기엔 아직까지는.
자, 그래서 실제 무력 충돌 절대 벌어지면 안 되겠지만 그래도 요즘에 하도 전쟁이 곳곳에서 나니까 또 미국하고 중국이 어떤 방식이든 또 군사 대결을 할 수도 있는 거고 그 과정에서 가장 유력한 곳으로 결국 대만을 보는 경우가 많은데 대만에서 만약에 전쟁이 날 경우에 중국의 영해에 매우 가깝기 때문에 어쨌든 미국이 아주 강력하다 하더라도 이 대만에서의 싸움은 미국한테 굉장한 핸디캡을 줄 것이다 라는 주장도 있고 미국이 워낙 막강하니까 이것도 역시 상대가 되지 않을 것이다.
그렇죠. 예. 그렇죠.
어떤 쪽으로 우리가 이걸 봐야 될까요?
쉽진 않아요. 미국 입장에서도 이젠. 지금 중국이 정말 엄청나게 투자를 한 게 접근 거부예요. 쉽게 간단하게 미사일이죠. 지금 중국이 이 대만 영해 이 주변에 투사할 수 있는 뭐 대함미사일이라든가 유도무기의 숫자만 해도 만만치가 않고, 특히나 지금 대함 탄도미사일 같은 경우는 진짜 요격도 쉽지 않고 굉장히 골치 아픈 문제인데, 문제는 대만 근해 같으면은 중국이 이 미국 항모전단의 움직임을 캐치하기 상대로 쉬운 상황이니까 어떤 이런 무기 체계를 이용해서 저지하는 게 더 쉽지 않을까 이런 우려도 있고요. 근데 반면 대만 같은 경우 일단 이미 딱 굳어있는 플랫폼이기 때문에 거길 거점으로 해가지고 어떻게든 통로를 만들어가지고 접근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어떤 기대도 있고요. 근데 사실 참 쉽게 예측하기 힘들어요. 중국이 이십 년 전 같으면은 진짜 중국이 뭐 미국 항모전단을 저지, 아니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겠는데 지금은 그게 현실적으로 무시할 수 없는 위협이 돼 있거든요, 지금.
예, 저도 그거에 대한 여러 가지 경고를 내는 미국 내에서의 목소리도 전문가들의 목소리가 워낙 많아서 대함미사일, 뭐 순항미사일 통해서 얼, 네, 기뢰도 있고 그래서 어, 그 값비싼 항모를 저지할 수 있는 수단들이 많다 그러니까 그럼 미국 측에서는 어, 차라리 그러면 주변의 태평양의 작은 섬이라든가 뭐 필리핀이라든가 뭐 이런 데를 이용해서 좀 해, 어, 일종의 기지를 만들거나 이런 좀 생각을 해볼 수도 있는 거 아닐까요?
예. 그렇죠. 뭐 기뢰도 있고, 예.
이건 어떻게 보십니까?
사실 어떻게 보면 오키나와라든가 사이판이나 이런 괌 이런 곳들이 이미 그, 그런 역할을 해오고 있는 거고, 근데 사실 대만 방어를 위해서 추가적으로 더 멀리 있는 태평양 섬을 해도 사실 큰 의미는 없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 경우는 대만보다는 뭐 남사군도 분쟁이라든가 뭐 이런 식으로 좀 더 남태평양 쪽에 중국이 도발할 때 효-, 효과가 있겠죠.
네. 또 하나 궁금한 것 중에 하나가 이 미국 국방부나 아니면 미국의 군사 전문 여러 곳에서 모의 전쟁 실험 같은 걸 할 때 미국이 질 때가 종종 있더라고요, 중국한테.
그렇죠.
근데 여기에 음모론자가 좀 있는 게, 야, 이 미국이 진짜 질 리가 없다. 국방비 더 받아내려는 이 미국 국방부 펜타곤의 어떤 전략이 있어서 자꾸 자기네들이 모의 전쟁에서 지는 걸로 나오는 거 아니냐.
음,
돈 더 달라. 이 뜻 아니냐. 사실은 미국이 훨씬 더 강한 힘을 숨기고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음모론도 좀 있더라고요.
여기에 좀 읽어봐야 되는 부분이 있긴 있어요. 사실 왜냐면 음. 모의전은 대부분의 경우 지는 게 당연하게 만들어요. 왜냐면은 최대한 아군한테 불리한 조건을 설정해야지 우리의 약점이 뭔지를 파악하고 깨-, 그걸 고치는 거기, 이 모의전은 이기는, 이겨서 자랑하는 걸 목적으로 하는 게 아니거든요.
어. 어, 레드 팀이 중요한 거군요. 일종의.
그렇죠, 그렇죠.
<laughs> 네, 네.
예. 그러라고 하는 거다 보니까 모의전에서 압도적으로 이기면은 그거는 문제가 있는 거다라는 얘기가 있어요. 모의전은 최대한 불리, 그러니까 객관적으로 검증된 수치 안에서 우리에게 최대한 불리한 결과를 내게 하는 경우가 많아요.
네.
물론 이게 너무 잘못될 경우에는 미군에서도 이거 너무 불리하니까 수정하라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러니까 너무 터무니없는 결과가 나오거나, 어쨌든 걸프전 때라든가 이라크 이천삼 년 이라크전 이때도 그 전에 했던 모의전에서 미군이 정말 엄청난 희생을 치른 경우가 많았거든요. 근데 결과는 그렇진 않았죠.
네, 네.
그러니까 그런 모의전들을 해가면서 아 이게 문제니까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게 바꾸고 고치자 이런 식으로 했으니까 그렇게 이기는 거지. 모의전에서 펑펑 이기는 거는 결국은 이기는 거를 보이려고 수치를 조작했다는 게 제일 흔, 일반적인 얘기예요, 그거는.
아, 그러니까 뭐 미국의 뭐 펜타곤이든 뭐 여기 아니면 국방부 관련 여러 기관에서 했던 모의전에서 미국이 계속해서 지는 걸로 나오는 건 어떻게 보면 모의 전쟁의 목적에 맞는 아주 당연한 일이다.
예. 그렇죠. 아, 물론 그거를 내세워서 돈 더 달라고 하긴 해요.
네.
근데 돈 더 달라고 하려고 충분히 모의전에서 이길 수 있는 걸 음. 일부러 졌다. 이거는 좀 아닌 얘기, 얘기인 거죠.
네. 자, 그래서 이제 새로운 군비 전쟁으로 이제 앞으로 가게 되면 미국 같은 경우는 특히 이제 거기도 뭐 자국 군인이 희생당하는 거, 이거 정말 미국이 절대 용납하기 참 힘든 부분이니까 결국은 어, 앞으로 에이아이 로봇, 군인, 뭐 드론 이런 거 정말 군비 경쟁에서 새로운 측면으로 점점 더 늘어날 것이다, 이런 얘기도 있던데 이건 어떻게 보시나요?
아, 그건 크죠. 예, 정, 부담이 크죠. 그렇죠. 아니 뭐 현재 진행형입니다, 사실 지금. 어떻게 보면은 지금만의 그게 아니라 지금 유달리 부각이 돼서 그렇지 기술이 발달하고 팔십 년, 거의 백 년 동안 이어진 추세예요, 사실은.
네.
왜냐하면 원격 조종으로 무인 비행기를 자폭시킨다. 음. 이게 벌써 백 년 전부터 나온 아이디어거든요. 일 차 대전 때.
오.
실용화가 늦을 뿐이지. 실용화는 이 차 대전 때 이미 시작됐고 컴퓨터와 만난 것조차도 벌써 한 육십, 칠십 년 되는 얘기예요, 지금.
네. 네.
왜냐하면 컴퓨터를 이용해서 어떤 방공망을 갖추고 뭐 이러는 게 벌써 한 칠십 년 전 그때쯤부터 시작이 된 경향이거든요. 다만 요즘 기술이 저렴해져 가지고 훨씬 보편화가 됐으니까 눈에 띌 뿐이지 음. 경향 자체는 이미 오래전부터 있던 겁니다.
지금 전쟁터가 점점 늘어가고 있고 무기고 채우는 게 세계적으로 이게 문제가 될 줄은 정말 몰랐는데 그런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폴란드 이후로 꾸준히 거래처들이 늘고 있는 것 같은데 또 이제 사우디 얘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천궁 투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그렇죠. 나오고 있죠.
네, 어떤 상황인 건가요?
뭐 간단하게 해서 사우디가 하늘이 불안한 거예요, 지금. 왜냐하면 지난 몇 년 동안 예멘을, 예멘에서 무인기라든가 미사일이라든가 이런 게 사우디로 많이 날라왔고 실제로 피해도 무시할 수 없는 수준 난 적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방공망을 더 확충을 해야 되는데 미국 설비를 수입해서, 그러니까 대표적인 게 패트리엇이죠. 이걸로 어떤 방공망을 구축해 왔는데 그것만 가지고는 숫자가 모자란 거예요. 음. 비싸기도 하거니와 흔히 얘기하는 납기, 이게 아무래도 시간이 걸리니까 그거를 보충할 수단이 필요했는데 현재 국제정치 상황에서 중국제나 러시아제를 수입하기는 좀 부담이 있어요, 사우디도.
음.
그러다 보니까 한국의 눈을 띈 거죠. 사실 음. 발달한 건 이스라엘인데 음. 사우디가 이스라엘 무기 수입할 여건은 아니거든요, 정치적으로.
네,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 한국이 그래도 탄도미사일을 단거리에서 방어할 수 있는 수단이 있다. 이러니까 그쪽에 눈을 돌리는 거죠.
자, 여러 어, 나라들이 지금 이제 군비를 좀 갖춰야겠다. 야, 이거 전쟁이 자꾸 나니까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거래처도 좀 옮기려고 그러고 이런 상황들이 있는 것 같은데 한국 무기가 갖고 있는 가장 큰 장점이 있다면 도대체 어떤 게 있을까요?
가성비죠, 일단은. 아. 가성비라는 면에서 우리나라 무기가 최고는 사실 아니에요. 그런데 최고와 비교했을 때 그렇게 큰 차이는 없는데 가격은 상대적으로 조금 더 저렴하고, 그러면서 이게 또 납기라는 면에서도 다른 나라들 무기들보다 유리한 면이 있어요. 왜냐하면은 우리 군이 쓰는 무기들은 대부분 아직까지 현재 생산하고 있는 것들이거든요. 근데 다른 유럽이나 미국 무기들 상당수는 지금 현재 자국군에 납품을 안 하고 있고 주문이 들어와야지 그때그때 생산 라인을 다시 정비해서 또 만들고 이런 상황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지금 이 천궁, 그러니까 천궁 투 같은 유도무기 체계들의 앞으로 좀 가망이 보여요. 왜냐하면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 통해 가지고 방공무기의 중요성, 그다음에 대전차 미사일의 중요성, 이런 유도무기들의 중요성이 늘어나고 있는데 그거를 공급해 줄 만한 나라가 많지는 않거든요, 확실히. 게다가 지금 그 전에는 러시아와 중국이 큰 공급처였는데 러시아가 그 중에 지금 일단 아웃이에요. 왜냐하면 러시아에서 무기를 수입하는 게 정치적으로 문제가 없는 나라들도 지금 러시아가 납기를 지킨다는 보장이 전혀 없어요. 지금 만드는 족족 자기네가 쓰는 판이기 때문에.
No. 네. 자, 여기서 또 궁금해지는 건 우리가 이제 수출을 할 때 기술 이전 문제인데 우리가 거꾸로 수입을 할 때 에프 십육이든 에프 삼십오든 와, 기술 얼마나 줄 거냐, 또 약속을 지켰네 안 지켰네 얼마나 말이 많았습니까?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아, 그렇죠, 그렇죠.
그죠?
예.
그러면 이제 우리나라가 수출을 할 때 상대 국가도 기술 좀 이전해달라 이렇게 나올 것 같거든요. 이건 어떻게 돼요?
안 할 수가 없죠.
네, 어떻게 될까요?
지금 아랍에미리트도 그렇고 사우디아라비아도 그렇고 결국 기술 이전에 대한 요구가 무시를 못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음. 터키 같은 경우도 사실 케이 나인 자주포하고 흑표전차 이 둘 다 기술 이전 굉장히 잘 받아갖고, 음. 인도네시아 같은 경우도 케이에프 십일 하면서 파트너가 되는 대신에 기술 이전을 받는 걸 조건으로 했고, 어쩔 수가 없는 게 이제 기술 이전을 안 받겠다는 나라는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우리나라는 기술 이전을 적극적으로 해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도 하네요. 근데 그걸 선진국들이 싫어할 것 같은데요, 그러면?
사실 어쩔 수가 없죠.
너 자꾸 기술 이전 해주지 마 이러면서 좀 싫어져.
어, 아, 그렇죠. 싫어하는데 선진국들은 일단 그거를 제어할 장치들이 있어요.
네.
왜냐하면은 우리 기술도 상당 부분 그 선진국의 어떤 수출 제어에 영향을 받는 범위, 예를 들면 음.
아.
우리나라 기술이라고 해도 거기에 쓰는 부품이 어떤 영국에 수입했다. 실제로 에프에이 오십 같은 경우도 아르헨티나에 수출 되네 마네 했다가 음. 영국이 어 그래 그럼 거기 쓰는 사출 좌석은 우리가 수출 안 할 거야.
어.
아르헨티나에 살, 팔려고 그러면. 음. 그래서 포기한 적이 있다는 루머가 있어요.
올해 이 케이 투 전차 노르웨이에 수출한다고 정말 대대적으로 얘기가 나왔었는데 웬걸 독일에 물려서 무산됐다고 나왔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실망했죠. 근데 과연 이 미국과 유럽 같은 정말 방산 일 등 국가들이 전격적으로 나서기 시작하면 우리가 결국 밀리게 되지 않을 것이냐, 이런 얘기들이 이것 때문에 나왔었거든요. 어떻게 보시나요?
음, 어느 정도는 맞는 말인데 그렇다고 야 이제 걔네들이 적극적으로 나면 우린 큰일 났다 이렇게까지 비하할 필요는 없는 게 유럽은 확실히 한계가 있어요. 왜냐하면은 우리가 지금 두각을 보이는 부분들 뭐 자주포라든가 포병화 이런 것들은 그동안 유럽에서 엄청나게 축소를 했던 부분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우리나라를 견제하고 싶어도 공백을 메꿔줄 능력이 당장 안 생겨요, 유럽도. 그리고 미국 같은 경우도 이 유럽이라든가 어떤 동맹국들한테 우선적으로 공급을 하다 보니까 모든 국가들의 다 서포트를 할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우리나라의 진출을 용인할 수밖에 없는 부분도 있고, 우리가 무작정 성장은 못해도 어느 정도의 어떤 틈새 시장, niche market 이런 거를 꾸준히 찾아나갈 역량은 아직까지 꽤 있다고 보고, 그리고 유럽이 정신 차려가지고 재투자를 해도 그 사이에 공백 기간 동안 우리도 나름대로 또 재투자를 하고 또 성장을 하면은 뭐 확 밀리진 않을 거라고 봅니다.
네.
뭐 기대한 만큼 뭐 유럽을 다 밟아뭉개고 세계 뭐 삼 위의 뭐 수출 대국이 되고 이런 건 조금 비약이라고 쳐도 지금 현재 팔 위거든요, 우리나라 수출이. 그 팔 위권 안에서 왔다 갔다 하는 정도는 제가 보기에는 꾸준히 이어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선발주자와의 경쟁도 문제지만 후발주자도 우리가 신경을 쓸 수밖에 없잖아요.
아, 쓸 수밖에 없죠. 예.
특히 튀르키예 같은 경우는 야, 이번에 나토 가입 하나 시켜주면서 스웨덴, 핀란드 이때 쏙쏙 빨아먹는 그런 느낌 정말 대단하다.
아우, 아우 정말.
외교 정말 잘한다. 부럽다. 이런 생각까지 들었었는데 그런 상황에서 K방산을 뒤쫓는 T방산 이렇게 어, 지금 외교적인 여러 가지 지위를 이용해서 또 기술도 더 빨리 흡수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튀르키예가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와 경쟁할 수 있다는 그런 전망도 나오던데 후발주자들은 어떤 나라들, 이 튀르키예 이런 경우 걱정해야 되나요?
사실 튀르키예가 제일 잠재적 경쟁력은 제일 크고 실제로 우리 방산 수출을 좀 훼방을 했다거나 그런 경우가 없지 않아요.
네.
또 우리하고도 협력 관계가 있다고 고객 국가다 보니까 어떤 면에서는 우리가 또 무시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고.
네. 또 마구 심하게 경쟁할 수는 없군요. 우리한테 또 고객이니까.
그렇죠. 예.
네.
그렇긴 한데 어쨌든 튀르키예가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를 벤치마킹한 면도 있고 또 거꾸로 우리보다 역사가 깊은 분야도 있고 음. 그러다 보니까 게다가 또 우리보다 어떤 비용이나 이러면서 또 유리한 국가다 보니까 많은 분야에서 장기적으로 어떤 우리의 심, 강력한 경쟁자들 가능성이 높아요.
네. 자, 우리나라가 이제 핵추진 잠수함을 만들지 못하는 대신 나름 또 이 디젤 잠수함에서는 굉장한 기술력인가 봐요. 우리도 어느 정도 좀 판매를 할 수 있는 거 보니까.
굉장한까지는 아니더라도 지난 삼십 년 사이에 성장을 크게 하긴 했죠, 확실히.
네. 오, 또 그, 그래서 이제 앞으로 우리도 잠수함 수주 경쟁에 나설 수 있다. 근데 일본 잠수함하고 경쟁한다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어떻게 되는 건가요?
음, 일본 잠수함도 어쨌든 경쟁 상대 중 하나가 되어 가고는 있는데 그건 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일본 같은 경우는 뭐 잠수함의 성능이나 기술 자체 문제보다는 그 마케팅 노하우나 이런 게 굉장히 뒤처져요. 오. 실제로 몇 년 전에 호주에 잠수함 수출한다고 했을 때 그때도 다들 어, 일본이 되겠거니 했는데 프랑스한테 그냥 떨어져 버렸거든요. 근데 그 과정을 보다 보면 일본이 아, 얘네 진짜 무기를 팔 생각이 있는 거야? 라는 그 느낌이잖아요. 시작할 때 어떤 우위에 있던 거에 그냥 완전히 자만을 하고 호주나 이런 데서 어떤 요구하는 이런 거 있을 때 아니 우리가 왜 니네 말을 들어줘야 돼? 우리 거 사지. 그냥 정말 비참하게 추락한 거의 그런 느낌이거든요. 해외 방산 전시나 이런 데 마케팅하고 이런 거 보면은 지금 하는 식으로 하면 앞으로도 못 팔 것 같은 그런 느낌.
어. 자, 이렇게 지금 어, 플래툰의 홍희범 편집장님하고 여러 가지 이제 앞으로 K 방산의 미래에 대해서 어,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네, 박종훈의 경제한방 마칠 시간이 됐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